Comment? 어떻게입니다. 어떻게 지내? Comment ça va? 어떻게 그럴 수 있어? Comment fais-tu ça? 이렇게 사용됩니다. 우선 간단한 사용 방법을 연습해 볼게요. 챕터 이의 이동하기에서 자주 마주친 표현인데요. 파리까지 어떻게 가요? Comment aller jusqu'à Paris? 여기서 루브르 박물관에 어떻게 가요? Comment aller au musée du Louvre depuis ici? 이 문장에서 알 수 있듯이 의문사는 바로 뒤에 동사 원형을 붙여서 사용할 수 있어요. 어떻게, comment, 가다의 동사 원형, aller, 둘을 붙여서 comment aller, 어떻게 가다, 어떻게, comment, 그리고 먹다, manger, 어떻게 먹다, comment manger, 이거 어떻게 먹어요? Comment manger ça? 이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comment으로 의문문 만드는 세 가지 방법을 간단히 연습해 볼게요. Aller, 가다. 이 동사는요, comment과 같이 사용해서 어떻게 지내는지 안부 인사로 만들 수 있어요. 격식을 차릴 때는 높임말 주어 vous를 쓰면 됩니다. 그래서 vous allez, 당신은 가다 이렇게 해석될 수도 있지만 comment을 써서 어떻게 지내세요? 로 만들어 볼게요. 격식을 차릴 때 의문문 순서는 의문사, 동사, 주어 이 순서로 의문사 comment, 동사 aller, 그리고 주어 vous. Comment allez-vous? 어떻게 지내세요? 그럼 est-ce que를 써서 만들어 볼까요? Est-ce que 의문문은요, 의문사, 그리고 est-ce que, 그리고 주어, 그리고 동사 이 순서로 만들면 됩니다. 의문사 comment, 그리고 est-ce que, 그리고 주어 vous, 그 다음에 allez 이렇게요. Comment est-ce que vous allez? 어떻게 지내세요? 음, 사실 프랑스어에서 comment은 est-ce que와 그렇게 자주 쓰지 않습니다. Comment 자체가 질문한다 이 의도가 강한 의문사여서 약간 따지는 느낌이 든다고 해야 할까요? 의문문에다가 의문문을 더 첨가해서 묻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격식을 차리거나 어떤 공적인 자리에서 정말 나는 지금 질문을 하고 있다 라는 정확한 질문을 만들 때는 사용하지만 어, 일상생활을 할 때는 comment과 est-ce que 같이 쓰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인지 comment을 사용할 때 주어 동사를 도치하지 않고도 사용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하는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프랑스어에는 어, 성함이라는 단어를 쓰기보다는 불리다, s'appeler 이 동사를 씁니다. 당신은 뭐뭐라고 불립니다. Vous vous appelez 라는 문장입니다. 원칙적으로 동사 appeler가 맨 처음에 와서 의문문을 시작하거나 그대로 쓰고 싶다면은 est-ce que를 첨가해서 평서문으로 만드는 그런 식의 의문문을 만들 수 있잖아요. 어, 저 문장에서 의문사 comment을 붙여서 물어보자면 Comment vous vous appelez 이렇게 앞에만 붙여서 물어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문장을 이렇게 저렇게 바꾸지 않고서요. 그래서 comment은 의문문 맨 뒤로 보내지 않고 어, 반말 주어 너, tu 와도 자주 사용됩니다. 어, 그러니까 어, 앞서 배웠던 다른 의문사들 que와 같은 경우 너 뭐랬어? 어, t'as dit quoi? 이렇게 quoi가 맨 뒤로 갔잖아요. 근데 comment은 널 어떻게 부를까? 어, 그러니까 내 이름은 뭐야? 라는 이 문장은요. 어, Comment tu t'appelles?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렇다면 어떻게 지내? 이거를 만들어 볼까요? 주어 너, tu, aller를 주어에 맞춰서 어, 동사를 변형해주면요. vas입니다. Tu vas, 너는 가다 라는 문장으로 써도 되고요. Comment을 붙여서요. Comment tu vas? 너 어떻게 지내? 이렇게도 쓸 수 있습니다. 근데 comment tu vas 보다는 더 친근한 표현 ça va 또 있습니다. Ça va? 괜찮아? 라는 관용어입니다. Comment과 함께 쓰면요. Comment ça va? 어떻게 지내? 이렇게도 쓰입니다. 영어로는 how it's going 해석될 수 있어요. 보통 comment ça va? 로 쓰이기도 하고요. Comment 없이 ça va? 로도 쓸 수 있어요. Ça va 문맥에 따라서 해석하면 됩니다. 오랜만에 만난 친구한테 ça va? 잘 지내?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고요. 어, 막 길을 가다가 친구가 넘어졌어요. 그러면 ça va? 괜찮아? 이렇게 상황에 따라서 모든 순간 쓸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간단한 대답도 한번 배워볼게요. 어, Comment ça va? 어떻게 지내? 그럭저럭 잘 지내. Ça va. 잘 지내? Ça va bien. 잘 못 지내. Ça va pas. 이렇게 대답할 수 있어요. 오늘 배운 문법을 정리해 볼게요. 파리까지 어떻게 가요? Comment aller jusqu'à Paris? 여기서 루브르 박물관에 어떻게 가요? Comment aller au musée du Louvre depuis ici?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어, Comment vous vous appelez? 널 뭐라고 부를까? 어, Comment tu t'appelles? 어떻게 지내세요? Comment allez-vous? 어떻게 지내? Comment ça va? 잘 지내? Ça va? 그럭저럭 잘 지내. Ça va. 어, 잘 지내? Ça va bien? 아니, 잘 못 지내. Non, ça va pas. 어떻게 지내셨나요? Comment allez-vous? 잘 지내시기를 항상 바라고 있을게요. J'espère que vous allez bien. 오늘의 문법, comment입니다.